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본문입니다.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같이 된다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엘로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할 때 그 창조할 때 엘로힘이 바로 여기 쓰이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모세가 그 하나님이 된다라는 말이죠. 자, 성경에서 우리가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만날 때 또 하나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엘로힘은 고유명사가 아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만 붙여진 하나님만을 향한 명칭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름의 뜻이 되고 있습니다. 이 동일한 내용이 칠 장 일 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음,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같이 되다, 여기도 엘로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엘로힘이라고 하는 존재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 대언자가 되리니, 이제 선지자라는 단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가리켜서 선지자, 대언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속성의 뜻이 무엇이냐면 엘로힘의 내용과 똑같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이름 안에 갇힐 수 없는 분이시죠. 우리가 엘로힘 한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전부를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성품 중에 한 어떤 특성을 엘로힘이란 명칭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신 것이지 우리가 엘로힘이라고 부른다고 그가 하나님 전체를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타나는 엘로힘은 하나님의 특성과 성품 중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특징을 담아내어 놓은 하나의 명칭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는 사람들은 엘로힘 그러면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경배의 대상이었죠. 그래서 이것을 섬기고 두려워하고 마치 입에 담아서는 안 되는 특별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교적인 관점으로 신격화하여서 이것을 열심히 섬기는 것으로 그들의 신앙생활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엘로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하시는 일이 엘로힘이 하는 일이다 라고 하시는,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성과 성품을 그대로 닮은 자를 만드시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심을 성경의 전 내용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엘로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으로 사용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온전히 받들어 전하는 자를 가리킬 때 너는 엘로힘이 될 거야, 하나님같이 될 거야, 지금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대언자라고 받아서 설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듣고 받아서 그 말씀을 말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모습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말씀이란 뜻이거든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내 안에 들어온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자가 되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는 우리가 어떤 특별한 신격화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신격화해서 막 섬기고 절하고 그래서 무언가 복을 얻는 그것이 아니라 그 진리의 말씀을 내 안으로 받아들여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것을 성경은 엘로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말하는 자라는 뜻을 가진 인물이 하나 있었죠. 우리 지난주 수요일날 봤는데요. 그 이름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우리가 보통 그렇게 알고 있죠. 근데 그 글자의 이름을 뜻을 해석해 보면 하나님께 들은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자였습니다. 마태복음 삼, 나타나면 그 마태복음에서 아브라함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했다 이렇게 증거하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모세 살펴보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셔서 보내주셨어요. 모세가 가지고 있는 뜻도 똑같습니다. 모세의 뜻이 뭘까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은 건짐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것은 모양을 뜻하는 말이죠. 실제로 그는 물속에 떠내려오는 바구니 안에서 건졌기 때문에 그들은 애굽 사람들 그를 모세 이렇게 불렀습니다. 당시 애굽에서 그러한 자들을 다 모세라고 불렀기 때문이죠. 그들은 그래서 건짐받은 자 또는 그들의 이름에 따라 그들의 애굽의 뜻에 따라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가지고 있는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도 똑같이 말씀을 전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모세를 택하셔서 보내시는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신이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인용한 것인데요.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나 지존자의 아들들이다 하였다.
자, 엘로힘이라는 단어, 거기서 말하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그분만 사용하시는 그 두렵고 경배와 거룩한 그런 이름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말하는 특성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특성과 형상과 모양을 닮은 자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셔서 그 말씀을 듣는 자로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민수기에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민수기라는 뜻이 광야라는 뜻이고 그 광야가 가지는 속뜻은 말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고 그곳 가운데 민수기 그 광야에서 뭘 하느냐? 말씀을 듣게 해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들이 되게 하시는, 신명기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말을 가진 자를 성경에 뭐라고 그러냐? 엘로힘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받아서 우리 몸에 새기고 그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리스도인 이렇게 부르죠. 우리가 기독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독교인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 진리를 말하는 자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 진리된 하나님을 내 안에 채워서 그 진리를 말하는 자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뭘 얘기하느냐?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의 말을 하는 자입니다. 진리를 말하는 자입니다. 세상의 허탄한 풍조나 사람들의 교훈이나 사람들의 율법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겨주신 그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옥토교회 선언이 진리가 주제인데요. 진리로 예배하고 진리로 사랑하고 진리로 열매 맺자라는 선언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가운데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진리를 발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 진리를 발견해야 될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로 알게 하셔서 우리로 살게 하십니다. 이것을 영생 이렇게 얘기하고 이것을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종교적인 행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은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그 하나님이 되시게 하기 위하여 부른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지팡이에 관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자, 동화 같은 이야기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동화를 들려주시는 것인가 아니면 이적을 보여주시는 것인가. 물론 모양은 이적을 보여주시는 모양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속뜻, 그 의미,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지팡이를 주셨습니다. 지팡이가 무슨 뜻일까요? 왜 지팡이를 주셨을까요? 지팡이는 히브리어로 무슨 뜻이냐면 마테 이렇게 부릅니다. 마태복음 할 때 말한 그 마테예요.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모양은 지팡이를 준 것이지만 속뜻은 뭐예요? 말씀을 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너희가 하나님이 되게 한 증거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왜 말씀, 지팡이를 주셨냐면 일 절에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이다 설명하고 있죠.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너 하나님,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셨잖아. 어떻게 하나님이 너에게 임했는지 어떻게 알아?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예요? 지팡이라는 모양인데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는가 아닌가, 하나님을 만났는가 아닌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증거가 있는가 없는가를 뭘로 아느냐? 말씀으로 안다는 거죠. 그걸 뭐라고 부르냐? 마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동화처럼 이야기를 풀어가죠. 지팡이를 던져요. 그럼 사람들이 그걸 뭐라고 받냐면 뱀으로 받는 거예요. 실제로 모양은 뱀이 이렇게 나타난 걸 보이겠죠. 근데 그 의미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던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람들이 그것을 진리로 받지 않고 뱀으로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해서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마태를 보내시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등장하죠. 왜 그럴까요? 유대인들이 그것을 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말씀을 던지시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진리로 받지 않고 어떻게 받아요? 뱀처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거부하더라. 이것이 마태복음에서 나타나고 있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무엇을 통해 역사하느냐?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고 그것을 마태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을 지팡이와 뱀의 모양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 동화 이야기처럼 듣죠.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진리를 깨닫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신 증거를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이구나. 이 말씀이 세상 가운데 들려지면 사람들은 그것을 양식으로 받지 않고 뱀처럼 받아서 거부하거나 두려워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전해주는데 왜 세상 사람들이 거부하느냐? 이 모양을 하나님께서 설명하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말씀을 주신다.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다. 이 뜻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병에 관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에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을 믿으리라. 말씀을 던질 때는 뱀처럼 여기서 받지 않더니 나병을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왜요? 그게 표적과 이적이 되기 때문이죠. 말씀을 던지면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아, 맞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고친다거나 귀신을 내쫓는다거나 어떤 떡을 먹는다거나 이런 표적과 이적이 있을 때 비로소 그들이 받게 될 것이다. 어떤 현상들을 보여줄 때 그들은 그것을 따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둘 다 거부할, 거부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구 절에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자, 이거는 표적과 이적, 우상을 어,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뜻이 되기도 합니다만 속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으셔서 아버지의 백성들을 만드시는 장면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말씀을 통해서 부어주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만드실 때 이것들은 예, 나타나게 될 것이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깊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 있을 때 보도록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할 말을 가르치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자, 아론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은 왜 등장하는 것일까? 성경은 항상 둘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윗과 솔로몬, 그렇죠? 남자와 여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항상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가 뭐라고요? 하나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모세와 아론은 각각의 인물, 뭐 에서의 악업도 각각의 인물을 설명하지만 결국에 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두 인격, 두 가지의 모양을 이렇게 모양을 담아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육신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입이 무거워서 자기는 말할 줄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형 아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림은 형의 모습이에요. 근데 의미를 우리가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의미는 뭐냐면 이 형 아론은 모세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하는 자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이 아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론의 이름의 속뜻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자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내 자아로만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전하지 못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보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우리 입술에 붙여주신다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 말을 말하게 되는 자가 된다. 결국 이것은 성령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살지 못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살게 하시죠. 그러므로 육신의 뜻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영, 하나님이 주신 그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령의 모양으로 보여주신 것이 아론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진리를 깨닫고 나서 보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셔서 이렇게 말하게 해주신 것은 이게 두 개, 두 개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를 가리키는 말이구나. 이걸 결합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을 때에, 이것과 연합할 때에 비로소 어떻게 돼요? 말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하나님이라, 엘로힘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특별한 자에게 붙이는 한, 한 하나님에게만 붙이는 고유명사가 아니라 일반인처럼 이와 똑같은 존재가 되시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자들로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성령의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 가운데 간직하고 지키게 될 것을 요청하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 바로 이것이죠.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깨달아서 이것을 우리가 간직하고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신 진리로 말을 하고 진리로 전하고 진리로 증거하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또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이것을 가리켜서 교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달을 맞이했는데요. 오월 달에도 하나님이 주신 이 진리, 말씀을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영적인 어떤 지식과 수준이 하나님의 뜻에 다다라서 이전에는 이전에 보았던 스타일로, 예전에 보았던 이야기나 줄거리나 표피나 현상이 아니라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 그래서 결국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믿음 앞에 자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진리를 깨닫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대하시며 올 한 달도 주의 말씀과 동행하시는 진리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